자, 정당행위 사건입니다. 그 중에서도 쟁의행위가 문제됐습니다. 자, 사실관계와 결론 위주로 잘 정리해 두시죠. 적법한 쟁의행위에, 자, 포인트는 이거죠. 적법한 쟁의행위. 쟁의행위가 적법해요. 여기에 통상 수반되는 부수적인 행위가 형법상 정당행위에 해당하느냐? 답 나왔죠. 적법한 쟁의행위에 수반되는 부수적 행위다. 당연히 정당한 행위에 해당합니다. 자, 사실관계가 뭐냐? 노조위원장이 방송실 관리자의 승인을 받지 않고 방송실에 무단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쟁의행위의 목적을 알리고 이를 준비하기 위한 노조 중식 간담회 참, 참석을 독려하는 방송을 한 행위가 정당행위에 해당하느냐? 해당한다. 이 쟁의행위 자체가 적법했습니다. 요건을 다 갖춘 적법한 쟁의행위였습니다. 독려하는 방송을 했다. 정당행위에 해당한다. 이 쟁의행위가 형법상 정당행위에 해당하려면 이런 요건들을 갖춰야 된다라는 거고, 다 아신 내용입니다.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이런 기준은 통상 수반되는 부수적 행위가 해당, 형법상 정당행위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판단할 때도 동일하게 적용된다. 뭐 목적, 주체, 수단, 방법 이런 요건들이죠. 그래서 노조위원장인 피고인이 방송실 관리자인 총무부장의 승인 없이 무단으로 방송실 안으로 들어가 문을 잠근 다음 방송을 하고 다른 노조 간부들은 방송실 문 밖에서 다른 직원들이 방송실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았다. 자, 피고인의 행위는 외견상 각 구성요건에 해당한다고 볼 여지가 있지만 주체, 목적, 정당성 인정되고 절차적 요건을 갖추었다. 중요한 건 뭐냐? 기본적으로 이 쟁의행위 자체가 적법하게 개시된 쟁의행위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목적을 공지하고 이를 준비하기 위한 부수, 부수적 행위다. 방송행위는. 그래서 그와 관련한 절차적 요건 준수 없이 관행적으로 실시되는 방, 방식의 편승에 이루어진 행위다. 전체적으로 보면 수단, 방법, 적정성 벗어난 것으로 보이지 않는다. 형법상 여전히 정당행위에 해당한다. 위법성이 조각된다라고 봄이 타당하다라고 대법원은 본 것입니다. 자, 적법한 쟁의행위다. 통상 수, 수반되는 부수적 행위, 방송행위, 알리려는 방송행위, 형법상 정당행위에 해당한다라고 보았습니다. 자, 이 정도로 정리해 두시죠. 마치겠습니다.